안녕하세요. 정화교회 이민철 목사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매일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요. 오늘은 사순절 25번째 날입니다. 마태복음 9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주여, 그러하오이다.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마태복음 9장 27절에는요, 두 시각장애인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떠나가시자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면서요, 계속 따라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거든요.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이상적인 왕으로 칭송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그는 믿음의 사람이었고 하나님도 그를 도우셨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군사적인 힘을 통해서 왕위에 올랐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당시 누군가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할 때는요, 그가 통치자이자 군사적인 힘을 사용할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를 때는요, 독특하게도 치유하는 이야기와 연결됩니다. 마태복음이 전하는 다윗의 자손은 군사적으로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고통당하는 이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그들을 어루만지는 치유자 다윗의 자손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두 시각장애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시는 질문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불쌍히 여겨달라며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위로자요, 우리의 치료자이신 주님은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라고 우리에게 물으시는 듯합니다. 그들이 네, 주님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서 그들의 삶에서 가장 상처가 되었던 그곳, 열등감과 박탈감과 좌절과 분노와 자기 혐오의 근원이 되었던 그곳, 그들의 눈을 어루만지시면서 그들의 믿음대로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로 그들의 눈이 밝아졌죠. 이 일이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리라 믿는다면 우리도 눈이 밝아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은혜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장 깊은 상처에 손을 대시면서 치유해 주시는 주님을 향해 주님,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했으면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감겨진 두 눈을 여셔서 주님의 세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여셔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여셔서 우리가 믿습니다 고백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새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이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의 고백을 잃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